오늘은 어제 도착했던 라부부 디저트 시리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알리에서 어제 도착했는 거 인형하고 다른 것만 풀고 요거는 오늘 지금 개봉하려고요. 아, 이게 지금 처음 제가 뭐 구입해 갖고 놔두고 개봉하는 게 아니라서 시크릿이 왠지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요 라부부는 요번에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나왔고요. 요번에는 얘가 하나밖에 없어서 좀 서운하네요. 해골. 그 숲속 콘서트에는 얘가 좀 많은 편인데 저는 제가 좋아요. 에이씨. 오, 새 박스. 박스도 핑크핑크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시크릿 욕심 없이 그냥 풀박 깔끔하게 부러진 거 없이 나오기를. 아, 요거는 라부부 드라큘라. 아, 귀엽잖아요. 크기는 요 정도 차이 납니다. 제가 요 개봉 전에 이거를 왜 갖고 왔냐면, 어, 최근에 그기, 어, 어떤 분이 옛날 댓글, 옛날에, 옛날도 아니고 십일 개월 전에 제가 띄엄띄엄 올릴 때 거기에 댓글 달아주신 분이, 그러니까 그때 구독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꾸준히 댓글 달아주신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제가 지윤님이라고, 어, 십일월 전 땡땡이 발렌타인부터 해가지고 구독을 해주신 분이 있어서 십일 개월 전에 제가 고마워서 그분한테 드리려고 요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요거를 없다고 저번에 말씀을 하셔가지고 요거 제가 댓글로 주소 확인해서 요거 보내드릴게요. 지윤님, 십일 개월 전부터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거 자, 이제 개봉을 지금 그전 한 작년까지인가 무게추가 있었는데 이렇게 최근 거에는 무게추가 없어요. 그래서 대충 뽑고 싶은 거는 소니엔젤처럼 무게로 가늠해서 뽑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네들은.
제가 라부부 캠핑 시리즈도 사야 되는데 아 참 살 게 많아서 큰일 났네요. 크기가 요 정도 묵직한 편이고 얘네들은 제가 좋아하는 애들입니다. 이렇게 소품까지는 개봉을 제가 안 할게요. 색깔이 일단 예뻐요, 얘네들. 일단 요거 묵직한 거 개봉해 볼게요. 제가 뭐 디저트 뭐 이런 거 이름을 다 아는 게 아니라서 <laughs> 그냥 애들 위주로만 보겠습니다. 에이, 귀여워. 그러니까 만약에 뭐 케이크 전문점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뭐 마카롱 카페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선반 장식할 때 요런 라부부 요런 시리즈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손님들 눈길을 확 끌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제가 먹어본 것 같아요. 페스츄리 형식으로 돼서 버터맛 바삭바삭한, 이름은 모르지만 귀엽습니다. 에이, 카드를 쬐습니다. 이런 나의 소중한 카드를. 얘는 요렇게. 얘도 참 악동 같은 게 참 귀여워요. 슉슉슉슉 이렇게 꼽으면 됩니다. 참 말썽 되게 부리게 생겼네요, 얘는. 어우. 자, 아, 이, 이 해골도 귀여운데 얘도 좀 귀엽긴 하네요. 요렇게 궁둥이하고 발하고 딱 앉히면 되네요. <laughs> 어휴, 말썽꾸러기처럼 생겨가 참. 라부부 솔직히 얘도 라부부 시리즈도 돈이 덜 아까워요. 수집하는 입장에서. 어, 이거 뭐지? 아, 시크릿 아니네요. 깜짝 놀랐네. 시크릿 주는 줄 알고. 얘는 지금 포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포크 봉다리를 못 찾겠습니다. 얘도, 얘도 지금 묵직해요. 어느 하나 그냥 랜덤으로 뽑아도 괜찮을 만한 퀄리티입니다. 라부부는 요시 디저트 시리즈. 에휴, 만두. 얘는 이렇게 요렇게 하네요. 아, 귀여워. 라부부 수집 안 하시는 분들도 혹시 뭐 이렇게 뭐 아트박스나, 아, 아트박스는 들어가나요 이게? 그 핫트랙스에는 다 있거든요. 혹시 뭐 핫트랙스에 가시면 어, 디저트 시리즈 얘는 한번 뽑아보시기를. <laughs> 제가 좋아하는 해골 나왔습니다. 얘는 지금 포크. 아이구야. 요, 요, 요 위에도 라부부 그림 그려져 있네요. 이건 조각 꼭 찍어서 먹는가 보네요. <laughs> 해골 여기 딱 있어라.
만천 원짜리 피규어가 이 정도 퀄리티는 돼야 되지 않습니까? 에이, 귀여워. <laughs> 궁둥이. 크기가, 자, 몰드 재료도 엄청 많이 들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천 원이 덜 아까워요. 얘는 뭐, 뭐죠? <laughs> 요렇게 케이크 중간에 찡겨져 있어요. 어떤 거 하나라도 뽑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 퀄리티의 라부부 디저트. 아, 이거 마지막인데. 아, 역시 정박입니다. 그런 그렇지. 그래도 다 이뻐요. 아, 만약에 시크릿 나왔으면 서운할 뻔했네요. 어떤 거 하나 못 뽑아가지고. 에이, 이쁩니다. 하나하나 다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는 돈이 안 아깝습니다. 이 정도는 뽑아줘야지 돈 쓰는 재미라도 있죠. 에이, 앉기 싫으면 치우고. 요렇게 전부 다 라부부. 요 카니발 시리즈도 괜찮은데 솔직히 디저트 시리즈가 퀄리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카니발은 지금 품절 거의 돼가지고 못 구하는데 요것도 제가 나중에 보고 알리에서, 요거는 제가 낱개만 샀거든요. 요것도 한번 박스 구입해 보는 걸로 하고, 디저트 시리즈도 요 추천드려요. 제가 이것도 안 사다가 안 사다가 안 사다가 알리에서 육 피스 할인 들어갈 때 그냥 에이 하면서 샀는데 가격 대비 아주 괜찮아요. 국내에서 디저트 시리즈가 남아있는, 남아있겠죠? 남아있으면 그냥, 어, 풀박 싫은 사람들은 그냥 뭐 한두 개씩 무거운 거 위주로 뽑으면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그리고 요 정도 나오고, 이것도 조금 가-, 살짝 가볍네요. 요 아이, 요 아이 요렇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무거운 거는 보다시피 가벼운 거는 예, 가볍고 얘 살짝 가볍고 그래도 살짝 무거워요. 이게 통째로가 무거워서 머리도 야 무겁고 하여튼 무거운 거 위주로 뽑으셔도 되고 뭐 한두 개 정도 뽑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런 거는 하나만 전시해놔도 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뭐 매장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냥 공부하시는 분들도 요 뭐 빵 굽는 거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오늘은 라부부 디저트 한번 개봉해 봤습니다. 요것도 추천드려요. 돈이 덜 아깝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